까보겠습니다. 저는 김밥을 엄청 엄청 좋아한답니다. 참기름 냄새가 고소한데요. 김밥을 엄청 굵게 싸시더라고요. 그리고 미리 싸서 파는 게 아니라 주문이 들어오면 그때그때 싸기 때문에 김밥이 싱싱합니다. 참기름이 일반 참기름이 아니고 집에서 짠 참기름 맛이 납니다. 김에 발라놓은 참기름 맛이 아주 진하게 나고요. 밥도 따뜻하고요. 밥은 찰기가 있고요. 여기에 시금치와 우엉과 소세지와 계란과 당근과 단무지가 들어갔는데요. 아주 얇게 썰어서 먹기에 딱 좋습니다. 이렇게 밥보다 반찬이 많이 들어가서 싱겁지도 않고요. 그렇다고 짜지도 않고 아주 제 입맛에 딱 맞습니다. 굉장히 맛있는 김밥입니다. 김밥이 너무 밥이 질지도 않고 되지도 않고 정말 딱 맞습니다. 아주 굉장히 맛있는 김밥입니다. 간이 딱 맞아가지고 그냥 다른 반찬도 필요 없고 국물도 필요 없습니다. 김밥이 건조하지도 않고 아주 촉촉하고 안에 들어간 야채가 딱 간이 맞아가지고 진짜 이 김밥만 먹어도 너무너무 맛있습니다. 다른 집에서 사온 김밥을 먹을 때는 항상 제가 단무지를 같이 먹어야 되고 김치를 곁들여 먹어야 되고 뭔가 국물을 먹어야 됐거든요. 근데 얘는 다 필요 없습니다. 그냥 김밥 한 가지만 먹어도 아주 만족스럽습니다. 정말 퀄리티가 아주 좋습니다. 정말 별 5개 주고 싶은 김밥입니다. 그리고 양이 많아서 이 한 줄만 먹어도 충분히 배가 부르고 만족할 것 같습니다. 김밥 덕분에 아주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.